이곳은 팔거천 스케이트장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 이월 팔 일 일요일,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. 이제 내일부터는 운영을 안 합니다. 사람도 없네. 오늘 날씨가 추워서 그런지 사람들이 아예 안 오네.
Always away, awake. Always away, awake. Always awake, always awake, always away, awake.
오늘은 팔거천 스케이트장이 마지막 폐장일인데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타고 있습니다. 아주 열심히 잘 타고 있습니다.
감사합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한 바퀴 돌고 가겠습니다. 너무나 많이 타가 덥다. 자, 이제 마지막 한 바퀴 멋지게 타고 가겠습니다. 아따, 신났다. 신났어. 아따, 저분은 아주 멋지게 타네. 이게 스케이트 선수 같다. 아주 멋지게 타고 계십니다. 스케이트를 타고 났더니 시장기가 도네. 왕뚜껑 하나 먹어볼까? 아유, 맛있게 보이네. 삼 호선이 오고 있구나. 이제 내년 올해, 올해 십이월 달에 이제 타러 오겠습니다. 올해는 오늘로써 심합니다. 잘 탔습니다.